안녕하십니까. 새로운 쏘나타의 상품에 대해서 설명드릴 국내 상품실 조성균 실장입니다. 국내 자동차 시장은 고객 니즈의 다변화, 모델 다변, 다양화로 나날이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환경 속에서 저희 현대자동차는 새로운 도전, 혁신을 이어나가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난 십일월 출시된 신형 그랜저는 모든 것을 고객의 관점에서 다시 바라본 도전과 혁신의 결과로서 시장에서 큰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오늘 선보이는 새로운 쏘나타 역시 고객 관점에서 모든 것을 혁신한 결과이며 이를 기반으로 국내 시장에서 새로운 리더가 될 것을 확신합니다. 새로운 쏘나타의 이름인 뉴 라이즈는 새로움의 new, 부상한다는 rise의 합성어로서 쏘나타의 새로운 도약을 의미합니다. 기존 쏘나타가 가진 기본기를 바탕으로 철저히 고객 관점에서 재탄생한 포스트 쏘나타의 시작이라는 현대자동차의 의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먼저 뉴 라이즈의 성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쏘나타 특유의 일곱 가지 powertrain은 뉴 라이즈에서도 동일하게 유지됩니다. 경제성, 일상주행의 만족을 위한 가솔린 이 점 영 모델은 대한민국 대표 중형 세단으로서 뉴 라이즈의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일 점 육 터보, 이 점 영 터보 모델은 다이나믹한 주행감을 고객분들에 제공함과 동시에 기본 모델과는 차별화된 디자인으로 강인함을 드러낼 것입니다. 성능 면에서 이 점 영 모델은 국내 중형 최초로 팔 단 자동 변속기를 탑재하여 높은 수준의 연비, 탁월한 변속감을 구현하였습니다. 금일 출시하는 가솔린 이 점 영, 일 점 육 터보, 이 점 영 터보, 디젤 일 점 칠 모델에 이어서 엘피, 엘피아이 모델은 삼월 말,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모델도 연내 순차적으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칠 세대를 거쳐 검증된 기본기는 뉴라이즈의 자랑이며 자산입니다. 아이아이에이치에스 Small Overlap Test에서 Good 등급을 만족하는 샤시 구조로 국내 중형차 중 최고의 충돌 안전성을 구현하였습니다. 한편 multi-link rear 서스펜션은 든든한 승차감, 응답성 높은 핸들링, 고속 주행 시 안정감을 구현하여 한층 안정적인 riding and handling을 선사할 것입니다. 특히 다이나믹한 주행 성능을 요구하는 이 점 영 터보 모델에는 fade 성능이 향상된 브레이크 시스템을 적용하였습니다. 또한 가혹한 환경에서 driving을 즐기는 운전자를 위해 당사 customizing 브랜드인 트윅스에서 성능형 브레이크 시스템도 추가 구성하였습니다.
까다로운 국내 고객분들의 눈높이에 부합하기 위하여 주행 성능뿐 아니라 품질의 완성도도 높였습니다. 기존보다 강화된 undercover로 빈틈없이 하부를 보호하고 동력 성능을 확보하였으며, 겨울철 도로에서 살포되는 염화칼슘에 의한 부품 방지도 부품 손상, 손상 방지를 위해 하부 방청 수준을 한 단계 상향시켰습니다. 또한 최상의 외관 스타일 유지를 위해 범퍼부에 high solid clear 도장을 적용하여 차체와 이질감 없는 최고의 도장 품질을 확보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쏘나타 뉴 라이즈의 신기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쏘나타 뉴 라이즈를 개발하면서 진정 고객을 위한 혁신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하였습니다. 과거에는 누가 더 빠른 차를 만드는지를 경쟁했지만 이제는 더 안전하고 편안하고 즐거운 driving을 제공하는 것이 고객을 위한 혁신이라고 생각하였으며, 이것이 쏘나타 뉴 라이즈의 개발 컨셉이라고 확신하였습니다. 쏘나타 뉴 라이즈는 고객을 위한 혁신, for you라는 컨셉 아래 저희가 가진 신기술을 대폭 적용하였습니다. 먼저 지능형 안전주행 시스템인 현대 스마트 센서를 살펴보겠습니다. 현대 스마트 센서는 운전자의 부주의로 인해서 일어날 수 있는 주행 중 사고에 대해서 예방해주는 능동형 안전 시스템입니다. 주행하는 모든 순간 사고가, 사고 걱정 없는 편안한 주행 환경을 만들고 보행자의 안전까지도 지킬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쏘나타 뉴 라이즈에 적용된 현대 스마트 센서는 다양한 센서, 주행 기술을 조합하여 주행 조향 보조 시스템, 부주의 운전 경보 시스템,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열한 가지의 지능형 안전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쏘나타 뉴 라이즈는 승객의 쾌적함까지 케어할 수 있도록 실내 공기청정 시스템을 신규 적용하였습니다. 미세먼지, 봄철 황사, 국내 대기오염 수준은 상당히 심각해진 상황입니다. 쏘나타의 공기청정 모드는 쾌적한 실내 공기를 유지하면서도 운전조의, 운전의 집중도도 높여줄 것입니다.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미세먼지를 구십오 퍼센트까지 흡착할 수 있는 고성능 에어컨 필터를 적용하고 원터치로 차량의 실내 공기를 강제 순환시켜서 미세먼지를 제거하는 편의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폰 connectivity를 강화한 신규 멀티미디어 시스템을 적용해 즐거운 car life를 즐길, 즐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차량 내 스마트폰 무선 시스템을 추가 구성하였고, 특히 새롭게, 새롭게 추가된 디스플레이 오디오 시스템은 자동차 내비게이션을 선택하지 않는 고객도 애플 카플레이, 미러링크 등을 통해서 내비게이션, 스트리밍 music 등 다양한 앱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객을 위한 혁신, 쏘나타 라이즈, 뉴 라이즈의 special한 사양 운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쏘나타 뉴 라이즈의 포유 컨셉은 사양 운영 방식에서도 그대로 적용하였습니다. 이번 쏘나타는 고객을 위해서 네 가지 다양한 맞춤형 케어 패키지를 운영합니다. 기존과 같이 상하위 트림으로 가격과 사양을 운영한다면 고객님들이 원하는 사양을 원하는 가격에 구매하기 어렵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쏘나타 뉴 라이즈에서는 이를 개선하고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특별한 케어 패키지를 운영합니다. 먼저 패밀리 케어입니다. 자녀가 태어나면 모든 것이 자녀 위주로 이루어지고 자동차를 구매하는 것도 예외가 아닐 것입니다. 뒷좌석에 앉게 될 자녀를 위해서 따가운 햇빛을 막아줄 커튼이 필요하고 자녀와 동승하는 부모를 위해서도 열선 시트가 필요합니다. 또한 동시에 차량을 이용하게 될 부부를 위해서 시트 위치를 쉽게 조절할 수 있는 전동 시트가 중요합니다. 패밀리 케어를 선택하시면 모든 가족들이 편안하고 만족스럽게 쏘나타를 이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스타일 케어 패키지입니다. 한층 속, 속, 어, 스포티한 외관을 더욱 강조할 수 있는 패키지라고 생각됩니다. 엘이디 헤드램프, 십팔 인치 휠로 스타일리시한 외관을 만들고 스타일 케어 전용 칼라와 내장재 운영으로 운전자의 만족도도 up 시켜드릴 것입니다. 대표 패밀리 중형 세단인 쏘나타는 남성 운전자만큼 여성 운전자의 비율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이미 쏘나타를 구매하신 여성 고객들의 의견을 수렴한 결과 큰 차체로 주차의 어려움을 호소하는 분이 많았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레이디 케어는 저희에게 전달된 여성 운전자들의 목소리에 대한 현대자동차의 대답입니다. 신규 적용된 around view 시스템으로 안전하고 편안한 주차를 도와주고 여성 고객이 선호하는 버건디 천연 시트를, 천연 가죽 시트를 함께 구성하여 시각적인 디테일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사계절을 쾌적하게 보낼 수 있는 all season care 패키지입니다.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에서는 냉, 난방 기능의 고객 선호도가 상당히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시원한 통풍 시트, 겨울에는 열선 시트와 열선 스티어링이 필수 사양이 되었습니다. 일 점 육 터보와 일 점 칠 디젤 모델에는 여름, 겨울에 필요한 편의사양을 낮은 트림에도 선택할 수 있도록 패키지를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합리적인 가격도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쏘나타 뉴 라이즈는 기본적으로 가격을 동결하고 상위 트림은 가격을 인하하거나 가성비 높은 트림을 신설하여 가장 합리적이고 매력적인 가격으로 준비하였습니다. 여기에 뉴 라이즈만의 스페셜 케어 패키지를 최적의 가격으로 구성하여 고객분들에게 만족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이와 더불어 고객을 위한 오픈 이노베이션의 일환으로 고객의 목소리를 담은 special 쏘나타 모델을 개발할 예정입니다. 고객과 함께 편의사양부터 성능 튜닝까지 일련의 과정을 함께하는 special 한정판 모델을 여러분 앞에 곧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객을 향한 혁신, 쏘나타 뉴 라이즈의 상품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쏘나타 뉴 라이즈의 디자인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현대 외장 디자인 실장 구본준 이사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 기자 인사했어요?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현대 외장, 어, 현대 디자인센터 외장 디자인실장 구은준입니다. 어, 신형 쏘나타는 다이나믹한 삶을 추구하는 모든 이들을 위한 차입니다. 어, 이러한 본질적인 재해석을 통해서 젊은 감각으로 한층 더 감성적이고 스포티해진 쏘나타의 새로운 모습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쏘나타는 다이나믹하고 유니크한 개성을 살리는 방향에 중점을 두었고, 스케치 과정에서도 고객분들의 만족시키기 위해 많은 아이디어들이 검토되었습니다. 이렇게 과거 세대 차들과 비교해 보시면 일반적인 페이스리프트의 한계를 벗어나서 신차 수준의 이미지 변화를 구현한 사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쇳물의 웅장한 흐름에서 영감을 받은 새로운 현대 디자인 signature인 cascading 그릴 적용으로 독창적인 얼굴을 탄생시켰습니다. 이것은 저희가 뉴 아이서스와 신형 그랜저에서도 적용했던 현대만의 새로운 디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범퍼 하단의 크롬바는 시선을 아래로 맞추면서 다이나믹하면서도 넓은 스탠스를 완성하고 한층 더 스포티한 감성을 자아냅니다. 정교하고 하이테크한 감성을 담은 헤드램프는 간결한 바디와 대비를 이루면서 쏘나타의 존재감을 더욱 부각합니다. 범퍼 하단의 디알엘도 쏘나타만의 개성을 살려 더 독특한 그래픽을 채택했습니다. 쏘나타만의 개성이 담긴 크롬 라인은 이 세대에 걸친 진화를 통해서 한 단계 더 발전되었습니다. 헤드램프를 감싸며 마무리되는 라인 디테일은 전 세계 어디에서도 볼, 볼 수 없는 쏘나타만의 차별화된 개성입니다. 후면부에서는 깨끗하고 진보된 이미지를 구현했습니다. 번호판을 아래로 이동하고 정중앙에 신규 쏘나타 엠블렘을 적용하는 구조적 변화를 통해서 시원스러운 느낌을 연출했습니다. 헤드램프와 마찬가지로 하이테크한 감성을 담을 테일 램프는 스포티한 감성과 고급스러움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기존 디자인의 장점을 그대로 이어가면서도 프리미엄한 감각을 더해서 디테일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새롭게 적용된 D컷 steering wheel은 주행 중 그립감을 향상시켜줘 운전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이러한 인간공학적 요소를 적용한 조작 스위치 또한 그와 조작 스위치의 각도를 조정해서 직관성, 시인성, 그리고 편의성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신형 쏘나타의 컬러는 이미지에서 보시듯이 다채롭고 프리미엄한 감각으로 발전시켰습니다. 고객분들의 다양한 취향을 만족시키기 위해 완전히 새로운 여덟 가지 컬러와 다섯 가지 내장 컬러, 차별화된 소재를 개발했습니다. Dramatic design change, 쏘나타 뉴 라이즈의 디자인은 일반적인 디자인 변경이 아닌 새로운 고객층을 위한 신선한 재해석의 결과입니다. 이상으로 새 시대를 위한 뉴, 쏘나타 뉴 라이즈의 디자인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